살로몬, 살로몬 펄사 포입니다. 음, 협찬해 주셨고요. 얼마 전에 살로몬 신발을 몇 개 보내주신다고 그랬는데 비싼 거, 앞꿈치 쿠션 좋은 거, 그거 아니면 제가 안 받는다고 말씀드렸더니 영원히 안 주실 줄 알았는데 그럼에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삼십사만 원. 펄사 처음 나왔을 때 한번 신어봤었거든요. 그때랑 비교하면 쿠션감에 많이 신경 쓴 느낌이라서 이 정도 가격대 신발에서는 뒤꿈치 쿠션은 확실히 좋아졌다. 다운힐에서 부담이 없겠어. 그리고 일단 핏 자체가 딱 발에 맞아요. 아주 좋아요. 앞꿈치가 약간 아쉬워서 받을까 말까 했는데 아, 삼십사만 원짜리라 받았죠. 앞꿈치가 이십팔 밀리미터고 삼 센티미터는 돼야 되는데 뒤꿈치가 삼십사 밀리미터, 이백오십 그램. 가벼워요. 진짜 가벼워. 두 개를 올렸을 때 이백 그램이라는 얘기야? 이백십구 그램? 원래 한 짝에 이백오십 그램 그런 거 아닌가? 구십삼 그램? 왜 또 구십삼 그램이 나와? 뭐야 이거? 응? 잴 때마다 달라. 아이씨, 하지마. 몰라, 좀 잘못된 것 같아. 방금 신어봤는데 진짜 가벼워. 핏은 슬림 핏. 근데 아직 신어보지 않았어. 밖에서 새 거죠? 집에서 신어도 그 느낌이 있잖아. 그 새 신발 뽕이 있잖아. 너무 좋아. 러그가 삼 점 오 밀리미터 이만큼 아주 예쁘고 좋습니다. 로고도 예쁘게 나왔고 아주 좋아요. 최상의 편안함과 추진력을 위해 발 전체에 있는 옵티폼 안전성을 위해 옵티폼 양말 라이너에 앉습니다. 뭔 소리지? 뭐 항상 그렇게 설명하니까 모든 신발이 살로몬 고가 라인에서는 쿠션이 좋게 나오는 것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 협찬으로 주시니까 더 감사하고 공짜로 또 디자인이나 이런 거 보시고 마음에 들고 하면 사는 건데 이거 뭐야, 불량인데? 찌그러졌네. 이거 찌그러져. 뛰는데 상관없으니까 약 이십 킬로미터에서 팔십 킬로미터 범위 내 레이스에서 아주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러나 뭐 이전에 예전 신발로도 뭐 다 막 칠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막 뛰고 그랬지 뭐. 예전에 제가 신었던 살로몬 신발 이거죠? 센스라이드. 야, 먼지까지 꼈네 이제 오래돼가지고. 이걸로도 팔십 킬로미터 가까이 뛰고 그랬으니까 한라산 가서. 그거에 비하면 지금 쿠션이 엄청나죠. 진짜 엄청난 발전이다 살로몬에서. 한창 트레일러닝 빠졌을 때 나왔으면 아주 그냥 찬양을 했겠어. 아, 행복합니다. 살로몬에서 마음에 들고 나가서 신어봅시다. 자, 이제 뛰러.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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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 가볍고 경량 레이싱화 그런 느낌이다. 딱 평소 선호하는 그런 쿠션감보다는 적고, 하지만 예전에 신었던 살로몬 신발들보다는 쿠션감이 훨씬 좋고 앞꿈치 느낌은 그래요. 완전 레이스용이에요. 쿠션감이 너무 좋은 걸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기록 내고 싶은 분들, 경량급 분들 아주 최선의 선택일 것 같은데 신발도 멋있고 타임 트라이얼 할 때 진짜 좋겠다. 음, 디자인 진짜 예뻐. 자, 들어가 보자고. 이제부터 트레일 야자 매트라서 한라산 이런 데서 뛰어야지 더 맛깔날 것 같아. 한라산 타임 트라이얼 한번 가야겠다. 나한테 취하러 한번 가야겠어.
오호 오호 와우. 어, 뒤꿈치 좋아. 좋지 뭐, 새 신발인데 그냥 좋지 뭐. 멋짐이 또 묻어나니까 더 좋게 느껴지지. 공짜라 그런가? 경치도 좋고요. 새 신발이랑 멋있는 브랜드, 이게 또 꽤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뛰고 싶어요. 뛰고 싶어. 너무 재밌잖아. 선수 된 것 같잖아. 아, 뒤꿈치 뒤꿈치 좋아. 좋아요. 앞꿈치 다운힐도 너무 좋고 뒤꿈치 쿠션이 꽤 좋으니까 기울기가 좀 있어요. 앞으로 살짝 팔 밀리미터인가? 다운힐 할 때도 앞꿈치도 적당히 사용할 수 있고 midfoot도 적당히 사용할 수 있고 뒤꿈치도 조절이 편하고, 신발은 굉장히 느슨하게 묶었는데 퀵 레이스 이게 조절이 너무 쉬워가지고 최고 장점이지. 살로몬 거 다시 고쳐매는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뛰다가 발이 저려와도 그냥 달리잖아요. 퀵 레이스인데도 다시 안 고쳐 묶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잘 안 고쳐 묶고 이렇게 편하게 해놔도. 그러나 급한 상황에선 좋다. 역시 새벽 트레일 러닝이 기가 막힙니다. 아무도 없어. 좋고 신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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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고. 접지력은 뭐 좋겠지. 여기서는 접지력을 완벽하게 테스트 해볼 수가 없어. 자, 한라산이나 가봐야 돼. 근데 뭐 울트라 글라이드도 워버튼 호주 대회에서 너무 잘 신어가지고 접지력 좋더라고. 살로몬 선수들 뭐 다 이런 거 신고 백 킬로미터 뛰고 이러지 않나? 몽블랑 가고? 나도 뛸 수 있을 것 같아. 백 킬로미터 정도. 발에 편해. 극찬이지. 아, 거미줄이 거미줄이 너무 많아. 날 더워지면 거미줄 많아져가지고. 이게 가격도 꽤 높게 형성돼 있지만 그거지 뭐. 브랜드 값이지. 이만큼 키워온 브랜드 값. 아, 살로몬 이러면서 그 값이 꽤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살로몬 신발을 싫어했던 적이 많았어. 왜냐면 브랜드 값 오케이, 비싸도 지불할 수 있어, 멋만 있으면. 근데 이제 제가 선호하는 부분은 쿠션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좀 많이 싫어했죠. 신발만 이쁘게 만든다고. 쿠션화도 다양하게 내줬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살로몬이 미니멀한 게 또 강점이었잖아요. 그걸 좀 깨기 시작하면서 아주 마음에 쏙 들죠. 쿠션 트레일 러닝화가 좋긴 한데 너무 투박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웠거든. 근데 살로몬이 지금 디자인, 쿠션감 멋집니다. 제가 신는 사이즈 그대로 받았거든요. 정 사이즈로 딱 맞는데 여유로운 느낌이 좀 들어요. 앞 발가락 쪽이. 그래서 알파플라이처럼 앞쪽이 막 쓸린다거나 걸리는 느낌이 잘 안 들어. 발목이랑 발등 쪽에서 내 발을 잡아주는 느낌이 좋아서 다운힐 같은 거 할 때 앞으로 쏠리잖아요, 발이. 그런데도 발가락 쪽에 걸리는 느낌이 잘 없어. 여유로운 느낌마저 들어요. 근데 살로몬 신발들이 저는 다 그러긴 했어. 발이 불편한 적은 없어가지고 쿠션이 항상 문제였죠. 지금은 살짝 다운힐인데 앞꿈치 쪽으로 딛고 있고, 앞꿈치 쪽 쿠션이 기존에 내가 항상 신는 것들보다는 조금 적으니까 쿠션감 뭐 나쁘진 않아. 물렁물렁한 그런 쿠션감은 아니에요. 단단한 느낌이야. 다양한 트레일 지형에서 신속하게 대처하기가 좋을 것 같아. 원래 살로몬 미니멀한 장점이 원래 그거잖아요. 지형을 느끼면서 무게가 많이 나가는 분들이 조금 선호도가 떨어지긴 하는데 요거는 그런 걸 좀 잡은 것 같아. 쿠션감도 좀 더 주면서.
미니멀한 느낌도 살리고 그게 펄사의 장점 같습니다. 디자인 예쁜 신발은 거의 뭐 오 년 넘게도 신으니까 앞으로 영상에서 자주 보일 겁니다. 이 정도 신발의 느낌에 대한 리뷰가 필요할 때 말씀드릴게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세탁했고 운동 끝나면 항상 빠니까. 이게 보다 보니까 카본이 없네. 카본이 있는 애인 줄 알았네. 근데 트레일러닝화가 카본이 잘못 들어가면 다 뿌개질 수가 있어가지고 돌 같은 거 잘못 밟으면. 그래서 어떤 애들은 카본이 이런 식으로 들어간 애들 있잖아. 카본이 없었고 깔창이 일체형이에요. 그래서 저같이 세탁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편해요. 깔창도 빼서 한 번 더 세탁하고 이래야 되면 시간이 조금 더 잡아먹는데, 또 설명할 게 뭐가 있지? 음 그거야. 쿠션이 맥시멈이었네. 또 아주 경량화돼서 좋았어. 삼십 밀리미터 맞춥시다. 쿠션 앞꿈치. 응? 괜찮잖아. 이 정도 해도 괜찮을 것 같아. 뭐 엄청 가벼워서 신발이. 이상입니다. 그 정도. 음, 감사합니다.